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미라네트워크 골더 여러분들 현재 3.4% 상승 나오면서 479원까지 올라와주는 모습인데요 도대체 언제쯤 반등할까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많이들 하고 계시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미라네트워크 코인에 드디어 여러분들 반등의 희망의 씨앗이 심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자, 계속해서 하락이 진행되면서 이 하락을 막는 양봉이 만들어진 것처럼 연출했지만 거래량이 급하게 튀어나오지 않았었다라는 부분 생각하신다면 이 하락 추세가 왜 이어졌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하락 추세를 여러분들 어느덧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평균 거래량을 훨씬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으며, r s i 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임에 따라서 하방 상방 다이버전스 패턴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슬슬 여러분들 올인을 해야 하는 엄청난 베팅을 해야 하는 기회가 찾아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전부 설명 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절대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구독만 누르셨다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 드릴 예정입니다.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통 남겨 놓으시면 500만 원 여러분들께 바로 쏴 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시자마자 든 생각이 네가 뭔데 이런 걸 주느냐 너한테 남는 게 있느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원데이 투데이 있으셨던 게 아니잖아요 아시겠지만 고래와 기관들 이런 거대 세력들에게 당해 내려면 우리끼리 힘을 똘똘 뭉쳐야 합니다 물론 우리 유튜브 팀에서 힘을 모으면 잠깐의 휩소고가는 버티겠죠 하지만 이들의 악랄한 행동은 계속해서 악의적으로 바뀔 것이고 이에 대항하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인 시장 규모 자체가 좀 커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500만 원 지원을 해드리는 것 자체가 제가 버티고 제가 더욱 더큰 불을 축적하는 데 있어서 마중물로 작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힘든 상황 속에서 올라갈 게 뻔히 보이고. 코인 시장 불장 찾아온 지금 이 순간에 올라갈 것들이 뻔히 보이는데 놓치는 이런 기회비용들, 이런 불상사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 여러분께 투자 지원금 500만원을 지급해드리도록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숫자 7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드시겠죠 네가 뭐 도대체 얼마나 잘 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500만원 투자지원금 받아 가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 구간을 돌파해 주는 시점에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떠먹여드리는 타점이죠 이런 구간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불장진입 쉽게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차트 크게 늘려서 여러분들 보시면 더잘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다. 투자지원금 500 받으시는 걸 바탕으로 이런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서 이 500만원 불려가시고 여러분들 녹아내린 계좌 회복한 다음에 우리 함께 코인 시장 크게 키워 나가고, 고려 기관들에게 대항해 나가자는 겁니다. 뭐 도지, 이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진입, 수익, 어, 쉽게 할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부족했었던 거는, 시드가 부족했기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올라가는 거다 보이시잖아요. 어, 저와 함께 500만원부터 출발해서 2배, 3배, 4배, 5배 함께 이루어 가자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500만원 무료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남기셔서 투자지원금 챙겨가시고 우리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자구요. 다시는 없을 불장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큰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돌고 돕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불장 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몇 년간 힘들었죠. 이번 불장 놓치면 또 다시 몇년 동안 고생하셔야 되는데 나의 예순, 나의 일흔 될 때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지금이 마지막 불장 기회입니다. 이 500만 원으로 우리 5천만 원, 5억, 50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나는 타점을 잘못 잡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떠먹여 드리는 타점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떠먹여 드리는 타점. 우리 코인 분석 진행하면서 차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사실 미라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현재 상승 다이버전스 패턴을 만들고 있는 미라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여러분들 전체 패턴을 보시면서 직접 매물 구간이 위치한 곳을 1차, 2차 목표가로 하시면은 사실 800원까지만 올라가도 두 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높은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어떻게든부터 지금이라도 평균 단가 관리를 꼭 하셔가지고 800원 정도까지 상승이 나올. 때 반드시 익조를 해야 한다. 그러려면 지금 반드시 대응을 잘 해야 하는 순간이다. 매수 에도 신호에 맞게 대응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된다라는 이야기 드리는데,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나도 이 고지표 갖고 싶은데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고미판에서차트 기반 거래를 해 왔는데, 여러분커녕 매일매일 매달매달 매달 답답한 상황들만 연출되어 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전부 떠먹여 드리고 있어요. 매일 오후 7시만 되면 다음날 급등할 종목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연락 남겨놓으시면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까요? 최근 퍼치 펭귄 급등세가 정말 강력합니다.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요런 자리에서. 날짜 볼까요? 2025년도 6월 28일. 이 자리에 매수 신호 떠먹여 드리는 타점이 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구간 제가 십수 년간 해외 선물, 주식, 코인까지 진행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타점이기 때문에 이 지표를 전달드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타점 알림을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보세요. 6월 28일, 2025년도 6월 28일, 19시, 오후 7시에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되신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던 특별한 분들 208분께는 퍼지 펭귄 급등이 예상된다고 15,000원 이하에서 주워 담으시라고 4만원 이상까지 갈 거라고 우리 아, 크게 한번 벌어보자고 이렇게 여러분께 떠먹는 타점 구간이라는 알림까지 전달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특별한 분들이 되시면 된다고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번호로 숫자 7번 문자로 연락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소통방에서 전부 이런 부분들까지 안내 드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수 있습니다. 불장에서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몇 년간 고생하지 않게끔 기회비용 없는 지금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계좌 수익률 여러분들도 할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수 있어요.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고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통 남기시면 매일 오후 7시 다음날 급등할 코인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전부 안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교육까지 하나하나 모두 첫걸음부터 끝걸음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시장에 성공을 기원하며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를 내는 사람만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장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